안녕하세요. 이 영상에서는 현재 영적 각성 과정에서 일어나는 몸의 다양한 감각과 변화를 통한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 신체적 경험들은 단순한 신체 반응이 아닌 더 높은 차원으로의 변화와 조화를 반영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영적 각성과 관련된 주요한 신체적 느낌과 감각들입니다. 일. 체온의 변동. 갑자기 땀을 흘리거나 설명할 수 없는 오한을 느낀 적이 있나요? 이는 체온이 변동하는 현상으로 단순한 생물학적 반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높은 진동의 에너지와 공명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 감각은 몸이 더 높은 에너지와 일치하려고 할 때 나타나는 것으로 오래된 정체된 에너지를 방출하고 새롭게 흐르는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. 이. 전기적인 따끔거림. 설명할 수 없는 따끔거림이나 전기 충격 같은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마치 작은 전류가 피부 아래를 흐르는 것 같은 이 느낌은 특정 에너지 센터 차크라가 활성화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우리 몸이 우주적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과정의 일부로 제삼의 눈이나 정수리 주변에서 자주 발생합니다. 삼. 열감 또는 차가움. 몸 안에서 따뜻함이 피어오르거나 반대로 차가움이 느껴지는 감각도 흔해요. 따뜻함은 내면의 깊은 감정 에너지가 해소되는 과정으로 볼 수 있고, 반대로 갑작스러운 오한은 더 높은 주파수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존재 속으로 유입되면서 발생하는 일종의 에너지 조정일 수 있습니다. 사. 예상치 못한 신체 통증. 갑작스러운 통증이나 결림, 특히 어깨나 목, 허리 부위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는 에너지 흐름이 막히거나 정체된 부분을 정화하려는 신체 반응일 수 있습니다. 특정 에너지가 오래 머물러 있던 부분이 해소되는 과정에서 불편함이 느껴지는 것이죠. 오. 높아진 민감도. 빛, 소리, 감정에 대한 민감도가 증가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밝은 빛에 눈이 부시거나 이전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소리들에 움찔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이는 영적인 에너지에 더욱 민감해지고 더 높은 차원의 정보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육. 수면 패턴의 변화. 수면 중 자주 깨거나 새벽 세네 시 사이에 깨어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. 이 시간대는 영적으로 활동적인 시간으로 우리 내면의 자아가 더 높은 차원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통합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. 또한 꿈이 매우 생생해지거나 예언적인 요소를 띠게 되기도 합니다. 칠. 피부의 변화. 피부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어요. 때로는 특정 부위에 따끔거리거나 열감이 느껴지고 또 다른 때는 피부가 빛나 보일 수 있습니다.
이 변화는 몸 안의 에너지가 변형되고 정화된 상태로 드러나는 과정을 반영합니다. 내면에서 발산되는 빛이 피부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죠. 팔. 감정적 롤러코스터. 감정과 에너지가 극적으로 변화하는 경험도 있습니다. 어느 순간에는 창의력과 활기가 넘치다가도 또 다른 순간에는 갑작스러운 피로와 무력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이는 몸이 새로운 높은 진동의 에너지를 통합하기 위해 재조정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. 이 과정에서 기분이 변동하며 에너지의 흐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구. 귀에서 들리는 소리. 조용한 공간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신비한 고음의 울림이나 윙윙거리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이명이 아니라 영적인 주파수에 동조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우주가 보내는 신호나 속삭임을 듣는 것일 수 있으며 더 높은 차원의 진동에 여러분의 의식이 반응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신체적 느낌과 감각들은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들입니다. 몸이 더 높은 차원의 에너지에 적응하기 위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이 느낌들을 수용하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는 여러분이 더 높은 의식과 조화를 이루는 여정의 일부로 여러분의 내면과 외부의 우주와 깊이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